와, 이거 진짜 좋다, 마루.
안녕하십니까, 홈루덴스입니다. 제가 오늘은 마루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마루를 고르는 법부터 어떤 마루를 어떻게 적용을 해야 우리 집에 어울릴지 그런 마루 꿀팁까지 제가 공유 드려볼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믿고 좋댓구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보시죠. 먼저 인테리어 공정의 바닥재에 들어가는 종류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한국 사람들이 보통 도배장판이라고 얘기하는 장판이 있고요. 두 번째는 오늘 제가 얘기하고자 하는 마루, 세 번째는 많은 분들이 지금 마루와 비교해서 선택하시는 타일이 있습니다. 마루는 온돌 문화에 아주 최적화된 소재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나라는 동양권의 나라다 보니까 사계절이 굉장히 뚜렷하고 온도차가 굉장히 크잖아요. 폭염에는 40도까지 올라가고 이제 한파에는 마이너스 20도까지 내려가다 보니까 이 온도차에도 견딜 수 있는 소재이면서도 밟았을 때 이 촉감이 굉장히 타일과 장판에 대비해서 따뜻하고 온화한 느낌이 나요. 이 느낌을 선호하는 분들 때문에 사실 마루를 아직까지도 저도 그렇고 많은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요. 마루는 크게 두 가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접착식이 있고 비접착식이 있어요. 먼저 비접착식은 어떤 거냐? 현가식이라고도 불리는데요. 마루와 마루 사이에 암수가 있어서 암수를 끼고 밑에 보양지를 깔면은 예전에 많이 성행했던 한 15년 전쯤에 유행했던 강화마루라는 게 있습니다. 지금은 시중에 거의 쓰지를 않고 있는데요. 아까 제가 본드를 쓰지 않았다 그랬죠. 장점이자 단점이에요. 장점은 이게 본드를 바르지 않다 보니까 시공이 간편하고, 단점은 아까 제가 대한민국은 온도차가 심하다 그랬죠. 그래서 바닥에서 온도를 떼거나 겨울에 한파가 찾아오게 되면은 온도 차이 때문에 수축과 팽창이 일어나 가지고 틈 사이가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근래에는 10여 년 전부터는 강화마루는 거의 쓰고 있질 않고 지금의 대세는 접착식인 강마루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럼 비접착식 강화마루 얘기했고, 접착식으로 넘어오면은 접착식 마루도 종류가 있는데요. 보통 세 가지로 나누게 됩니다. 첫 번째는 원목마루. 우리가 보통 마루 하면은 일반 분들은 다 원목마루로 알고 있는데 그렇지가 않고요. 이 마루라는 거는 보통 5겹 합판으로 되어 있어요. 5겹으로 되어 있다는 거죠. 맨 위에 있는 탑층, 이 클리어층의 원목이 4mm 이상이면은 원목마루라고 하고요. 이게 4mm 이하, 보통은 1mm짜리로 붙이거든요. 그 1mm짜리로 붙이면은 보통 브러쉬 마루 이렇게 불리게 되어 있어요. 그 밑에 이제 보통 많이 선택하시는 강마루가 위에 있는 가장 탑층이 데코페이퍼라고 해서 이 페이퍼 소재입니다. 이게 눈으로 봤었을 때는 다 원목 같고 실제 나무 같아 보이겠지만 이게 실제로는 디지털 프린팅이라든지 그런 데코페이퍼의 형식을 붙여져 있는 나무의 형식을 따라한 거라 보시면 돼요.
근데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있겠죠. 모든 공간에 원목마루를 깔면 좋겠지만 아무래도 맨 위에 있는 수종이 4mm 이상 들어가다 보니까 금액이 강마루 대비해서는 한 3배 이상 정도 차이가 난다 보시면 되고요. 마지막은 이 요즘에 가장 대세가 됐던 타일형 강마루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보통 HDF 마루라고도 하는데 밑에 있는 이 코어층이 합판이 아닌 HDF라고 하는 흔히 말하는 MDF라는 소재로 되어 있는 마루가 있습니다. 이제 유행하고 있는 트렌드의 마루의 종류는 접착식에서는 4가지가 있다. 원목마루, 브러쉬마루, 강마루, HDF 마루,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샘플을 이렇게 준비해 봤거든요. 이거는 지복득 마루에서 나오는 원목 마루이고요. 봐도 이제 딱 봐도 두께감이 느껴지시죠? 이거는 9.5T 정도 되는 굉장히 조금 두꺼운 마루예요. 보면 합판이 5겹으로 되어 있는데 맨 위에 있는 층이 지금 4mm 이상의 원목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원목 마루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아까 HDF라고 해서 타일형 강마루가 굉장히 근래 몇 년 새에 대세가 되었었는데 이거는 동화자연마루에서 나오는 이모션 블랑이라고 하는 이렇게 타일형 강마루예요. 이거는 두께는 7.5T 정도 됩니다. 아까 원목마루랑 비교해보니까 확실히 조금 확연하게 좀 줄어든 느낌이 있죠. 요거는 이제 HDF 마루이고요. 그리고 강마루도 가져왔는데 강마루는 요거는 이건마루이네요. 이건마루에도 이제 합판으로 되어 있는데 맨 위에 있는 탑층이 요게 원목의 소재가 아니고 아까 이제 데코페이퍼라고 하는 페이퍼 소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로는 이렇게 원목 같고 브러쉬 느낌도 나와 있어서 이거 나무 아니야? 라고 생각하겠지만 이거는 페이퍼입니다. 우리 집이 그러면 실제로 어떤 마루야 라고 좀 궁금해 하실 수도 있는데 지금 영상 보시다가 바닥 보시고 한번 이렇게 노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노크를 해봤는데 만약에 소리가 울리고 텅텅텅 소리가 난다, 그럼 제가 얘기했던 15년 전에 유행했던 강화마루의 소재가 크고요. 그리고 눌렀을 때 이렇게 만져봤었을 때 좀 느낌이 소재감이 좋고 실제 원목 같은 느낌이 난다, 눌러봤었을 때 노크 소리로 좀 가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이즈에 관련해서도 궁금하실 것 같은데 보통 일반적인 강마루의 사이즈의 폭이 10cm가 안 됩니다. 95mm에 90cm짜리가 일반적인 강마루 사이즈고요. 조금 더 길어지면 1200짜리도 나오는데 중요한 거는 이 폭의 사이즈가 중요하거든요. 20평대나 30평대까지는 일반적인 중폭이라고 하는 95mm짜리가 괜찮은데 근래에 제 뒤쪽에 있는 타일형 강마루가 2, 3년 전부터 많이 마루 업체들이 출시되다 보니까 조금 더 공간이 넓어 보이고 벽면에 있는 필름 마감이랑 붙여졌을 때 그 매지 라인도 최소화할 수가 있어서 좀 더 폭이 더 넓어지는 것이 추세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일반 강마루보다는 제가 뒤쪽에 있는 이 강마루를 좀 얘기를 해보면은 이게 아까 얘기했던 이제 동화마루에서 나오는 이모션 블랑이라는 모델인데 이 폭이 33cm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제가 이제 95라고 하니까 95짜리 중폭에 3개가 붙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넓어 보이겠어요. 이 폭의 길이감이 일반적인 강마루보다 더 넓어지니까 훨씬 더 효과적이다. 이거에서 더 발전한 게 600각짜리 타일입니다. 600에 600각짜리가 타일에서부터 한 2, 3년 전에 이제 대형화 타일이 넘어오다 보니까 타일도 이렇게 600각짜리가 나와 있고요. 심지어는 지금 800에 800각 그리고 1200에 1200각짜리 마루도 지금 출시가 됐어요. 요 뒤쪽에 보면은 이 마루 굉장히 크죠. 660에 1230짜리 타일형 강마루예요. 그러니까 매지 라인이 최소화될 수 있겠죠. 다만 600각 타일형 강마루의 단점 때문에 제조사에서도 조금 우려를 표하는 게 바닥의 평활도라고 해서 기존 바닥의 하지의 컨디션에 따라서 이게 타일이 들뜨는 현상이 가끔 생길 수가 있어요. 구축 아파트 25년차 이상 됐거나 아니면은 바닥에 크랙이 너무 심하게 거져 있거나 아니면 석회가 올라와서 너무 바닥면이 안 좋을 때는 수평 몰타를 한번 치고 600각짜리 타일형 마루를 까는 것이 이득이다. 나중에 그냥 깔았다가는 저게 솟아오르거나 아니면 4개 점이 만난 이 꼭지점에 좀 하자가 발생할 우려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바닥을 철거하고 인테리어 업체와 조금 면을 상태를 보고, 왜냐면은 철거를 하고 마루를 깔기까지는 최소 2주 이상은 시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런 거 좀 고려해서 바닥면의 상태에 따라서 마루의 소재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루를 고르는 팁을 말씀드리면은 굳이 원목의 따뜻한 느낌보다는 지금 나와 있는 트렌드인 타일형 강마루의 패턴으로 시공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신다면은 딱 정해드릴게요. 20평, 30평대까지는 이 일반적인 타일형 강마루의 사이즈인 330의 이 사이즈의 폭의 마루를 쓰면은 훨씬 더 넓어 보이고, 40평대 중반 이상부터 50평형까지는 600각짜리 타일형 강마루와 더 나아가서 여기 660에 1230짜리 이 타일형 강마루를 쓰면은 매지 라인도 훨씬 더 적어지고 느낌도 괜찮으니까 이런 부분들은 이 인테리어 할 공간의 평면을 보시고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지보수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 마루를 깔게 되면은 물 청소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아니면 물 엎었을 때 무조건 뿌는 거 아니야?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코어 소재가 지금 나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물 청소까지는 가능한데 이게 물을 쏟았을 때 좀 바로 닦아주시는 게 좋고, 이 사이사이에 물이 들어갔었을 때 어느 정도 손상이 있다 보니까 브러쉬 마루와 원목 마루는 소재 때문에 조금 이제 관리를 좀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보완된 게 아까 타일형 강마루라고 해서 이 코어 소재가 HDF 소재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이게 이제 방습적인 기능도 가지고 있어서 어느 정도는 이제 물에 강합니다. 그래도 이게 아무래도 소재가 MDF 기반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이것도 역시 물 청소까지는 가능하지만 물을 쏟았을 때는 어느 정도 조금 주의가 필요하다. 이런 부분들을 보완해서 나온 제품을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거는 SPC 마루라고도 하고요. SPC가 뭐냐면은 내수성과 방습성을 굉장히 갖추고 있어서 이 SPC라는 게 요 뒤에 있는 코어의 이름이거든요. 그러니까 물을 쓰는 공간에서도 습한 공간에서도 굉장히 적합하고 들뜸이나 이런 문제에서도 굉장히 강한 장점을 가지고 있어요. 또 내수성이 강하다 보니까 맨 위에 있는 이 clear top층이 UV 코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코팅 같나요? 데코 페이퍼 같지도 않고 옹이까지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실제 원목과 같은 느낌이 나거든요. 시공도 굉장히 간편한 게 클립 방식을 써서 본드가 아니고 결착을 하는 퀵 슬립 시스템을 차용했기 때문에 훨씬 더 간소화하게 만들었고요. SPC형 마루를 저는 좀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마루가 손상이 갔었을 때 이걸 어떻게 보수하느냐는 보통 두 가지로 나누게 돼요. 제일 첫 번째는 가장 간단한 게 메꿈제라는 게 있습니다. 이 메꿈제라는 거는 이 표면의 컬러와 맞추어서 다양한 메꿈제의 컬러들이 있는데 그거를 조색이라고 하죠. 색을 맞춰가지고 그 위쪽에다가 바르게 되면은 이게 경화됐었을 때 사실 눈으로 이렇게 쳐다보고 이렇게 긁어보지 않는 이상은 잘 몰라요. 네, 잘 몰라서 강마루 같이 이렇게 바닥이 패이거나 흠집이 났을 경우에는 메꿈제로 보수하시는 게 1차적이고요. 이게 심하게 크랙이 가거나 아니면 위쪽에 이제 박리라고 해서 데코페이퍼가 일어나거나 아니면은 어느 정도 손상이 너무 심할 때는 마루를 갈면 됩니다. 그걸 보통 이제 현장용으로 쪽갈이라고 하는데 한쪽 한쪽씩 간다고 해서, 근데 쪽갈이는 조금의 단점이 있는 게 이것도 보시면 왼쪽에 이제 숫놈이고 들어가 있는 부분이 암놈이잖아요. 근데 이게 이가 맞춰져 있어서 껴있을 텐데 이렇게 다 껴있겠죠. 근데 쪽갈이를 하게 되면 여기를 이제 톱날로 켜서 그 사이를 본드를 도포한 다음에 붙여야 되기 때문에 환경적인 요소나 들떠오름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취약할 수가 있다. 그래서 쪽갈이는 이제 우선적으로 메꿈제로 보수를 하고 조금 더 안 좋은 상황이 됐었을 때는 차선책으로 좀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조사가 그때 당시에 생산했던 컬러가 지금 생산한다고 하더라도 컬러가 약간 이색이 날 수가 있어요. 색이 다르거나 살짝 미묘하게 차이가 있을 수 있어서 이 인테리어 업체를 통해서 공사를 받으시거나 마루 업체를 통해서 마루를 교체하고 난 다음에 여분으로 남아있는 로스를 꼭 가지고 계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쪽을 갈더라도 동일한 날짜에 생산되었던 그 제품으로 교체를 해야 이색도 안 나고 이도 잘 맞고 나중에 다른 제품을 교체하더라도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안 들기 때문에 제품은 어느 정도 좀 구비를 해주시는 게, 한 박스 정도 더 구비를 해주시는 게 저는 나중에 AS용으로 가지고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조사가 이렇게 많고 너무 다양하다 보니까 이걸 전부 다 소개시켜드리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근래에 홈루덴스가 가장 많이 시공을 하고 제가 현장에서 봤었을 때 강추드리는 one pick 하나 정도 소개시켜드리면 어떨까 해요. 에디톤이라고 하는 LX하우시스에서 나오는 바닥 브랜드죠. 여기에서 솔티 크림이라는 컬러가 굉장히 따뜻하고 tone on tone도 굉장히 잘 맞아서 현장에서 좀 적용을 해봤을 때 저는 괜찮더라고요. 좀 추천을 드립니다. 사이즈는 450에 900짜리 타일형 강마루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 컬러 자체가 좀 따뜻하고 온화해서 tone on tone으로 벽지에 좀 많이 하시는 필름이나 회벽 느낌의 이제 포티스 벽지라든지 그런 도배 제조사들과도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에디톤 제품을 추천을 드리면서 마루 컨텐츠를 좀 소개시켜 드려 보았습니다.
와, 이거 진짜 좋다, 마루. 그냥 물티슈로만 닦았는데 다 지워지네?
오, 좋다.
꼈는데요?
꽤 꼈어. 오, 진짜 좋다.
저는 다양한 인테리어 소재들을 앞으로도 좀 소개시켜 드려 볼 테니까 앞으로도 좀 기대해 주시고요. 저는 홈루덴스의 한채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